프랜차이즈 한식 기타 외식 카테고리에 등록된 랭킹 21등부터 30등까지를 가맹점수 기준으로 알아봤습니다. 21위 씨지에프(주 덮덮밥 오픈일 2020년 7월 24일 가맹점수 198개. 22위 주동궁 설동궁 찜닭 오픈일 2013년 8월 26일 가맹점수 193개. 23위 주DHMFNB 순수덮밥 오픈일 2021년 4월 1일 가맹점수 184개. 24위 주거성푸드 신의주찹쌀순대 오픈일 2007년 7월 4일 가맹점수 184개. 25위 육성푸드주 팔각도 오픈일 2019년 11월 14일 가맹점수 181개. 26위 주심플맨 백채 오픈일 2014년 12월 12일 가맹점수 181개. 27위 주동이 보감농수산 곤지아말매 소머리국밥 오픈일 2015년 1월 30일 가맹점수 178개. 28위 주채정 정직유부 오픈일 2019년 3월 27일 가맹점수 169개. 29위 주하남 F&B 하남돼지집 오픈일 2012년 6월 5일 가맹점수 168개. 32위 주멀티웨이 돼지게티 오픈일 2020년 8월 5일 가맹점수 165개.